7월 30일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27장 감사하는 마음 5분으로 사장이 된 사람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소원이 있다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바람을 나타내도록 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우주의 창조력에 가까우므로 만능의 잠재의식도 그만큼 작용하기 쉽고 많은 은혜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은혜를 입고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은혜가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전에 감사하는 점입니다. 아래 브룩시의 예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브룩시는 식료 의료품의 자동 생산 라인을 만드는 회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회사가 어려워지자 실직을 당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한 상황에서 실직과 거기에다 아이는 셋이나 있어 브룩시의 마음은 답답하고 암담했습니다. 일자리를 찾아보았지만 새로운 직장이 쉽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직 상태가 길어질수록 마음이 더욱 초조하고 조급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저녁 마음의 모든 걱정과 근심을 물리치고 머피의 법칙에 따라 5분간씩 규칙적으로 감사 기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는 먼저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저의 부유함에 감사합니다라고 아침 저녁으로 5분씩 매일 기도했더니 실제로 감사하는 기분이 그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감사의 기분이 우주의 지성에 이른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감사해야 할 값진 일이 그에게 일어났습니다. 이 기도를 하고 일주일쯤 지난 후에 20년이나 만나지 못했던 옛날 고용주를 만난 것입니다. 고용주는 그의 성실성을 알고 있었기에 브룩시에게 필요한 만큼 넉넉한 가부를 해주었을 뿐 아니라 자기 회사의 연구요원으로 채용하여 마음껏 연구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후로도 브룩시의 감사하는 마음의 5분 명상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계열 회사의 부사장으로 있습니다. 오늘의 5분 명상, 감사하는 마음은 항상 우주의 무한한 부와 가까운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토요일 저녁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시 명상을 해보면 어떠실까요? 편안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